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아나운서 김현진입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바로 일산 킨텍스입니다. 제가 여기 왜 나와 있냐고요? 여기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한 곳에 모여서 무언가를 한다고 그래요. 자, 겨울철만 되면 우리가 하는 그것 궁금하시죠? 저와 함께 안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아니, 밖에는 정말 추운데 안에 들어오니까 열기가 후끈후끈해요. 이곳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있는 것 같은데.
아, 네. 오늘 행사는 저희 십칠 개 시도에서 동시에 개최되고 있고 이곳 킨텍스에서도 이제 본행사로 열리고 있는데요. 저희가 연말 되면 보통 김치, 김장을 많이 하잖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그 소외 계층에게도 따뜻한 마음을 전달하고자 또 이제 통합의 행사를 마련해 봤는데요. 이곳에서 이제 한 곳에 모여서 김치를 담그고 나눔을 할 예정입니다.
얘기를 들어보니까 오늘 행사가 보통 행사가 아니네요. 중앙과 그리고 지방이 함께 모여서 무려 열일곱 개 시도가 함께 모여서 이렇게 따뜻한 나눔을 실천하는 김장 행사. 아, 정말 기대가 됩니다. 와, 아니 여기서 지금 여러분들께서 지금 뭔가 이렇게 옥신각신 얘기를 하고 계시는데 오늘은 또 어떤 행사인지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한 번 더 좀 소개를 해주실까요?
아, 네. 중앙과 지방이 이제 화합과 이제 대통합의 계기로 이렇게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김장 행사를 하는 그런 행사입니다.
요즘에 뭐 지방정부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네, 네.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모든 지방에서 이제 그 모든 역량을 발휘해서 이제 다 같이 화합할 수 있는 자리를 이제 많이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그러면 따뜻한 마음이 담겨있는 김장김치 맛있게 만들어주시길 바라면서 네, 오늘 고맙습니다. 바로 옆에 분도 더 계시는데요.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기 지금 열일곱 개 시도에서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 혹시 고향이 어디세요?
저는 광주광역시가 고향입니다. 네, 네.
광주광역시, 맛의 고장 광주, 고향사랑 기부제 들어보셨죠?
아예 들어봤습니다.
해보셨어요?
아, 아직 못 해봤는데 이제 연말정산도 다가오고 하니까 예, 슬슬 이제 겸사겸사 해보려고 합니다.
그쵸. 청년 정책에 대해서는 또 어떤 것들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최근에 시행한 것 중에 이공삼공 자문단이라는 정책이 있어요.
어, 어떤 걸까요?
네. 우리 정부에서 시행하고 있는 청년 뭐 각종 정책들의 청년들의 의견을 더욱더 이제 밀접하게 귀담아 들을 수 있는 그런 거고요. 네, 그걸 통해서 청년들의 이야기들을 많이 담은 그런 생생한 정책들이 나올 거라고 이제 네, 개인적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또 우리 청년들을 위해서 또 많은 정책과 또 도움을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엄청 열심히 굉장히 손놀림이 빠르세요. 여기서 <laughs> 일하시는 분인가 싶었는데 청년 인턴으로 활동하고 계신다고요?
네.
어, 청년 인턴이면은 지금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시는 거예요?
어, 청년 인턴은 이제 저는 행안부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행사나 이런 것들 같이 돕고 참여하면서 좀 값진 경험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청년 인턴이라고 하시니까 어, 지금 우리나라에서 이 청년들을 위한 정책 뭔가 지금 잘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는지 어떤지 궁금하네요.
어, 솔직하게 말씀드려도 되나요?
아유, 솔직하게 예, 한번 얘기해 주실까요?
<laughs> 일단 저는 굉장히 발전하는 이제 단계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laughs> 네, 과도기.
약간 과도기? 왜냐면 청년이 옛날에는 정책도 굉장히 적었는데 지금은 이제 청년 인턴부터 시작해서 청년 일자리 이런 걸 지방시대까지 많이 확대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과도기를 넘어서면서 점점 더 이제 지방시대로 발전해서 청년의 시대가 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좋은 말씀 해주셨어요. 이제 이렇게 지방시대를 넘어서 우리 청년 시대를 위한 그 과도기에 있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늘 또 김장 행사 열심히 또 참여하러 오셨으니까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행정안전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세요. 오늘 우리가 또 지방시대 이야기를 좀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방시대 요 네 글자로 우리가 사행시 한번 가볼까요? <laughs> 지!
지방시대가 왔습니다.
오, 왔습니다. 방!
방금 전에 왔습니다.
시!
시작할게요. 따라해보세요.
대!
대한민국 지방시대!
지방시대! 여러분 오늘 어떠셨어요? 저와 함께 국민대통합 김장 행사를 체험하셨는데요. 저는 오늘 이 행사에 와보니까 우리 청년들의 이야기도 듣고요. 무엇보다 지방시대에 대해서 알아갈 수 있어서 굉장히 뜻깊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릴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